아득한 시간의 안개 속에서 위대한 문명들이 일어섰다 사라졌습니다. 14세기 메소아메리카로 시간 여행을 떠납니다. 아즈텍 제국이라는 강력한 세력이 부상하고 있었습니다. 아즈텍인들은 예언과 야망에 이끌린 사람들이었습니다. 텍스코코 호수의 섬의 수도 테노치티틀란을 건설했습니다. 이 장엄한 도시는 아즈텍의 독창성과 힘을 보여줍니다. 제국은 무역과 정복을 통해 확장되었습니다. 그들은 운명이 그들의 세상을 바꿀 잔혹한 반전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때는 바로 1519년이었습니다. 광활한 대서양 건너편에서 황금과 영광을 꿈꾸는 새로운 세력이 신세계의 해안을 향해 항해하고 있었습니다. 에르난 코르테스가 이끄는 스페인 정복자들은 그들의 왕과 신을 위해 새로운 땅을 찾고 있었습니다.
스페인의 영광과 이 땅이 약속하는 부를 위해 우리는 반드시 손에 넣어야 한다.
코르테스와 그의 부하들은 유카탄 반도에 상륙했습니다. 그들의 도착은 변화의 신호탄이었습니다. 아즈텍 황제 몬테수마는 호기심과 불안감 사이에서 갈등하는 통치자였습니다. 코르테스와 그의 부하들은 유카탄 반도 사람들에게 기이하고 무시무시한 광경으로 비춰졌습니다. 그들의 갑옷은 뚫을 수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들의 무기는 이전에 볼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거대한 말을 타고 다녔습니다.
사신을 보내 금과 깃털을 선물로 보내라. 우리는 그들의 의도를 파악해야 한다.
몬테수마는 금과 깃털을 선물로 사절단을 보냈습니다. 코르테스는 선물을 받아들이면서도 계속해서 압박했습니다. 스페인 사람들의 도착은 아즈텍 제국의 종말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Everything I do so instinctive and so passionate. Every word I move so descriptive like an adjective. I got a vendetta against people who patented being negative when you should be getting after it. I got facts over facts over tracks, this and that. Spitting slow, spitting fast. I could roast, I could gas, think I'm okay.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테노치티틀란에 가까워질수록 의심이 마음속을 갉아먹기 시작했습니다. 원주민 동맹의 보고에 따르면 그 도시는 지금껏 본 적 없는 광경이었습니다. 운하와 둑길 위에 떠 있는 도시, 수십만 명의 사람들로 북적이는 그곳은 난공불락으로 보였습니다.
수많은 전투를 경험한 그의 부관들도 같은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코르테스는 돌아서기를 거부했습니다.
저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대단히 담대하고 위험한 계획이었죠. 저는 몬테수마를 인질로 삼아 아즈텍 제국을 내부에서부터 장악할 생각이었습니다. 모 아니면 도였습니다. 운명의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아즈텍 제국의 운명, 그리고 두 세계의 운명이 풍전등화와 같았습니다. 1579년 11월, 코르테스와 그의 부하들은 트라스칼라 동맹군과 함께 텍스코코 호숫가에 도착했습니다. 그들 앞에는 테노치티틀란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 광경은 숨이 멎을 듯 아름다웠습니다.
둑길이 호수를 가로질러 도시와 육지를 연결하고 있었습니다. 수로가 얽혀 있었고 카누들로 붐볐습니다.
스페인 사람들은 이 놀라운 광경을 처음 보았습니다. 코르테스는 전략적 취약점 또한 간파했습니다. 이 두 남자의 만남은 역사의 중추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코르테스는 그의 달변과 우정의 약속으로 몬테수마를 설득하여 스페인 군대를 테노치티틀란으로 들였습니다. 아즈텍 백성들은 호기심과 불안감을 느끼며 그들을 지켜보았습니다.
저는 몬테수마를 그의 궁궐 안에서 인질로 잡았습니다.
아즈텍 황제는 자신의 궁궐에서 포로가 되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코르테스는 도시에 자신의 의지를 강요하기 시작했습니다. 역사의 흐름을 영원히 바꿀 갈등의 서막이 올랐습니다. 처음에는 경외심을 느꼈던 아즈텍인들은 점점 분노하며 스페인 사람들의 진정한 모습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땅을 약탈하고 삶의 방식을 파괴하려는 침략자들이었습니다.
반란의 속삭임은 도시의 장터와 운하를 따라 퍼져나갔습니다.
코르테스는 커져가는 불안감을 감지하고 과감한 도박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부관인 페드로 데 알바라도에게 테노치티틀란을 맡겼습니다. 알바라도는 종교 축제 중에 비무장 상태의 아즈텍인들을 공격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학살은 반란의 불길에 기름을 부었고 아즈텍인들은 억압자들에 맞서 들고 일어섰습니다. 테노치티틀란에서 반란이 일어났다는 소식이 코르테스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는 불안한 마음을 안고 병사들을 이끌고 서둘러 돌아왔습니다. 한때 환영으로 가득했던 도시는 이제 적의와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코르테스는 병사들에게 후퇴를 명령했습니다. 스페인군은 좁은 둑길에 갇혀 아즈텍 전사들의 손쉬운 표적이 되었습니다. 그날 밤 죽어가는 자들의 비명과 구슬픈 소라고둥 소리가 밤새도록 울려 퍼졌습니다. 스페인 사람들은 이 밤을 La Noche Triste, 즉 슬픔의 밤이라고 불렀습니다.
상처 입은 자존심을 핥으며 분노에 찬 코르테스는 트락스칼라로 후퇴했습니다. 그는 원주민 동맹들에게 재물과 복수를 약속하며 그들을 다시 결집시켰습니다. 승리에 고무된 아즈텍인들은 몬테수마의 형제 쿠이틀라우악을 새로운 황제로 옹립했습니다.
노련한 전사였던 후이틀라우악은 스페인인들이 돌아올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도시의 방어를 강화하고 백성들을 결집시키며 스페인의 재침공에 대비했습니다.
몇 달 동안 테노치티틀란은 고립된 섬처럼 포위당했습니다. 스페인군은 둑길에서 대포와 머스킷 총으로 도시를 공격했습니다. 아즈텍인들은 궁지에 몰린 맹수처럼 용맹하게 맞서 싸웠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소리 없는 살인마가 전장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스페인 사람들이 신세계에 가져온 천연두는 들불처럼 포위된 도시를 휩쓸었습니다.
아즈텍인들은 병들어 수천 명씩 죽어갔습니다. 한때 활기 넘쳤던 도시에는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질병으로 힘을 잃고 수가 줄어든 아즈텍인들은 필사적으로 싸웠지만 운명은 정해져 있었습니다.
1521년 8월 13일 75일간의 포위 공격 끝에 테노치티틀란은 함락되었습니다. 스페인군은 원주민 동맹군과 보이지 않는 질병의 도움으로 도시를 습격했습니다. 아즈텍 제국은 폐허 속에 묻혔습니다. 테노치티틀란의 함락은 한 시대의 종말을 의미했습니다. 금과 영광에 대한 탐욕을 채울 수 없었던 스페인 사람들은 아즈텍 제국의 잔재를 해체하기 시작했습니다. 멕시코 시티가 테노치티틀란의 잿더미에서 솟아올랐습니다. 아즈텍의 정신은 억눌렸지만 죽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피는 메스티소 아이들의 핏줄 속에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전설과 이야기는 세대를 거쳐 전해졌습니다. 아즈텍 제국의 몰락은 문명의 충돌, 야망과 탐욕의 파괴적인 힘, 그리고 살아남는 유산을 보여주는 본보기입니다. 테노치티틀란 거리에는 쇠가 부딪히는 소리와 대포의 굉음이 울려 퍼지는 동안 보이지 않는 적이 이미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구세계에서 스페인 배를 통해 들어온 천연두는 아메리카 대륙에는 알려지지 않은 질병으로 아즈텍 사람들 사이에서 들불처럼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유럽의 재앙에 대한 면역력이 없는 아즈텍 사람들은 쉬운 먹잇감이었습니다. 그들이 마시는 공기와 물을 통해 퍼진 이 병은 무서운 속도로 퍼져나갔습니다.
처음에는 이상한 질병에 대한 소문으로 시작되었지만 순식간에 전염병으로 번졌습니다. 이미 천연두를 경험했던 스페인 사람들은 두려움과 냉소적인 만족감을 가지고 그 병을 알아보았습니다.
활기 넘치던 테노치티틀란의 거리는 생명력과 활동으로 가득했지만 이제는 두려움과 죽음의 통로로 변모했습니다. 질병과 부패의 악취가 공기를 가득 채웠습니다.
한때 상인들의 노랫소리와 아이들의 웃음소리로 가득했던 텅 빈 운해는 죽어가는 사람들의 울부짖음만이 울려 퍼졌습니다.
무자비하게 진행된 천연두는 누구에게나 가혹했습니다. 전사와 사제, 귀족과 평민 가릴 것 없이 모두 쓰러뜨렸습니다. 온 가족이 몰살당했고 텅 빈 집과 꺼져버린 화덕의 침묵만이 남았습니다.
스페인군의 포위 공격으로 아즈텍 사회의 근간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살아남은 사람들은 공포와 의심에 사로잡혔습니다.
전염병을 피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집을 떠났지만 질병은 더 멀리 퍼져나갔습니다. 도시의 사회 기반 시설은 엄청난 수의 사망자와 죽어가는 사람들로 인해 마비되었습니다.
한때 아즈텍의 힘과 위대함의 상징이었던 테노치티틀란은 이제 내부로부터 포위된 도시였고, 한때 위풍당당했던 성벽은 보이지 않는 적을 막아낼 수 없었습니다.
스페인의 조용하고 잔혹한 아군이었던 천연두는 테노치티틀란을 지키려는 아즈텍의 방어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질병으로 인해 힘이 빠지고 보이지 않는 적의 끊임없는 징역에 사기가 꺾인 아즈텍 전사들은 절망 속에서도 용감하게 싸웠지만 결과는 불보듯 뻔했습니다.
1121년 테노치티틀란의 함락은 아즈텍 제국의 종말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정복의 잔혹한 현실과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사건이었습니다.
승리했지만 정복 활동의 잔혹함으로 얼룩진 스페인 사람들은 몰락한 문명의 잔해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은 보이지 않는 아군이 자신들의 승리에 어떤 역할을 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어떤 군대보다 더 치명적인 침묵의 정복자, 천연두는 앞으로 수세기 동안 아메리카 대륙을 괴롭힐 것입니다. 신세계의 역사와 양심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길 것입니다.
아즈텍 제국의 몰락은 역사를 뒤흔든 문명의 충돌이라는 대재앙과도 같은 사건이었습니다. 그 충돌의 메아리는 오늘날까지도 고대 도시의 유적과 아즈텍 문화의 영속적인 유산 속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스페인은 제국의 구조물을 무너뜨렸지만 그들의 정신까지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아즈텍인들은 예술, 건축, 그리고 지식에 있어 풍부한 유산을 남겼습니다. 아즈텍 제국의 흥망성쇠는 오늘날 우리에게 귀중한 교훈을 줍니다. 아무리 강력한 제국이라도 절대 무적이 아닙니다. 이는 unchecked ambition과 문화적 오만함의 위험성을 잘 보여줍니다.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아즈텍 제국의 몰락은 의도치 않은 결과에 대한 경종을 울리는 이야기입니다. 천연두는 아즈텍 인구를 decimated 시키고 스페인의 승리를 도왔습니다. 과거의 교훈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해 과거의 실수에서 배워야 합니다.